어떤 감정 연기를 하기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. 그 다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.
저,
어떤 거 시킬 것 같아?
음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첫 만남 장면에서 좀 떨리고 당황한 느낌.
응, 응, 음, 음,
그리고 설레는 감정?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없어졌을 때 그때 약간 공허한 느낌?
음, 음. 근데 오늘 의상 느낌은 잘 어울린다.
이거를 벗고 들어갈지 그, 네.
어. 아니, 아니, 입고 갔다가 벗고 할까요? 아니면 입고 할까요? 해서 둘 다 보여주는 게 낫지 않아? 어, 굳이 뭐, 두 가지 이미지가 있는데 한 가지 이미지만 보여주는 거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알게끔 하라.
아,
원래는 모르게 하자잖아.
네.
난 알게끔 하고 싶거든. 음. 너의 매력은 항상 눈을 피하지 않고 뚜렷이 본다는 거야. 몇 시에 일어났어?
저는 아홉 시.
아홉 시에 항상 일어나?
네. 원래는 여덟 시 운동을 가가지고 그 전에 항상 일어나는데 코로나 때문에 필라테스 <laughs> 오늘 이제 일곱 번째 말씀드린.
응. 무슨 운동을 일어났지? 일곱 번째는 아니지. 무슨 일곱 번째? 아니, 세 번째? 세 번째. 아, 내가, 어, 내가 물어보기 전에, 아, 분명히 들었는데? 분명히 들었는데? 발레인가? 아닌데? 이러면서 내가, 어, 필라테스.
네. 거의 일 년 반 넘게.
아, 이런 거 안 됐어?
네.
어. 근데 뭐 필라테스는 사실 이렇게 몸 유연하게 하고 막 이런 거 아니야?
그쵸. 그리고 약간 재활치료도.
아, 재활치료?
네.
어디 아프니? 이것도 몇 번째인가?
<laughs> 허리요.
목인가? 아, <laughs> 아, 이거 찍으려고 부른 거 아닌데.
이건 일곱 번.
어, 잘하고 와.